제가 처음 정규직을 스타트업에서 시작했고 중고신입으로 이직을 하면서 저의 월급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뿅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중고신입 이직 경험은 물론 연봉 상승도 있지만 제가 어떤 목표를 딱 정해두고 그걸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고 그걸 딱 이뤄내는 제 인생에서 엄청 큰 목표 달성의 순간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되게 터닝 포인트 같은 순간인 거죠. 여러분들도 이번 해에 뭐 취업이나 이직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꼭꼭 이룰 수 있다고 응원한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중소기업에서 대기업에 올 수 있도록 도와준 가장 큰 열쇠였죠. 제가 면접 때 어떤 질문을 들었고 어떤 답변을 했는지를 낱낱이 가감없이 오픈해보려고 합니다. 그 면접 복기 내용이 여기 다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 한번 쫙 설명을 드리고 팁도 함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려운 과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나요? 였거든요. 이 질문은 공통으로 어느 회사든 정말 많이 나오는 질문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준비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답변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외국계 의료기기 마케팅팀 인턴으로서 실시간으로 수술 현장을 공유하는 live commerce 성격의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이를 통해 경쟁사 대비 2배 빠른 속도로 코로나로 30% 급락한 매출을 회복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상품 배정, 쇼호스트 섭외, 방송 송출같이 홈쇼핑과 완전히 동일한 경험은 아니지만 한 번에 생방송을 송출하기까지의 과정은 어느 정도 유사한 경험이었습니다. 당시 회사는 하락한 매출을 회복할 프로젝트를 기획해야 했습니다. 저는 직접 대학병원에 출근하면서 코로나로 인해 의학학회가 취소되어 고객인 미국 의사들 사이의 커뮤니케이션 기회가 줄어듦을 파악했습니다. 이에 저희 제품이 사용되는 수술 현장을 줌을 통해 공유하는 것은 어떨까 하여 줌 세미나 행사를 제안했습니다. 먼저 상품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 관련 의학 논문을 탐독하고 현장을 방문해 수술을 진행할 대학병원 의사 선생님을 찾아뵙고 일정을 조율했습니다. 방송 진행표를 구성하고 장치 연결 모식도 등 매뉴얼을 만들었고 리허설을 거쳐 방송을 송출했습니다. 행사를 준비하고 실행하는 경험을 하면서 고객 접점을 찾기 위해 고민했던 저의 경험은 땡땡 홈쇼핑에서 PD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 큰 자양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봤던 거는 딱 저의 경험들 나열해 봤을 때 가장 가장 강력한 필살기가 될 것 같은 경험 A를 가장 첫 번째로 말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인턴 경험이든 어떤 경험이든 웬만하면 어려운 과제를 경험한 경험으로 다 귀결될 수 있어요. 학생 기자를 할 때 이런 영상을 만들어야 됐다. 이것도 어려운 과제를 해결한 경험이고. 그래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직무랑 어울리는 경험을 가장 먼저 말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두 번째 팁은 면접관들은 아무리 F라고 해도 그분들은 수많은 지원자의 답변을 듣잖아요. 그래서 그때만큼은 대문자 T가 됩니다.
그럴 때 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우리의 경험을 숫자로 증명하는 건데요. 물론 숫자로 증명하기 어려운 것들도 있어요. 하지만 최대한 숫자로 표현을 했고요. 만약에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지원 공고랑 직무 상세 기술서를 캡처해서 챗GPT한테 물어보세요. 이 직무에 일하는 사람들은 KPI를 어떻게 설정하고 평가하는지 알려줘 라고 하면 정말 자세하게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수치화가 안 될 것 같은 직무들도 어떻게든 숫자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영지원 같은 직무는 뭐 인사팀이라고 해요. 어떤 업무를 함에 있어서 드는 시간이 3일에서 하루로 줄어들도록 매뉴얼을 만들었다라고 말하는 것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죠. 또 여기서 두 번째로는 홈쇼핑과 동일한 경험은 아니지만 이라고 하면서 이 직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얘기했잖아요. 이거는 현직자 인터뷰를 통해서 실제로 이 일을 하는 분들한테 여쭤봐서 알게 된 정보거든요. 일일 업무나 월간 업무가 어떻게 되냐. 아, 보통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해. 내가 해봤던 이 직무 경험에 접목할 수 있었던 거죠. 관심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직무랑 관련된 경험을 해봤다 라고 어필을 할 수 있었고, 전 이게 되게 잘 먹혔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회사의 차별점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이렇게 대답했어요. 저는 땡땡 홈쇼핑이 안정성을 기반으로 성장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해서 지원했습니다. 이 회사에 지원하기 위해 플랫폼사 live commerce PD에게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공통적인 말씀이 IT 기업의 live commerce는 아직 신생 사업인 반면 땡땡 홈쇼핑은 이미 유효하고 탄탄한 고객층, 즉 50, 60대 고객을 확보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연령대가 낮은 유저들보다 구매 전환율이 높은 고객에 더불어 최근에는 2030 세대를 대상으로 명품이나 미술작품 등 live commerce를 판매하는 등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저로서도 다양한 연령대를 만나볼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는데요. 여기서는 저도 취업준비생 입장이 되어봤기 때문에 이 회사가 진짜 뭘 잘하는지는 기사나 홈페이지 자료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홍보팀이 홍보를 하려고 내놓은 기사고, 실제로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 이 회사의 장점을 잘 캐치하고 그걸 면접장에서 말하면 이 산업에서 일해봤나? 라는 인상을 줄 수 있거든요. 이때도 저는 현직자 인터뷰 때 이 회사의 장점은 뭐예요? 다른 홈쇼핑은 이런 걸 잘하는데 이 홈쇼핑 회사는 구매 단가가 높은 상품이 다른 홈쇼핑보다 잘 팔리더라고. 50, 60대의 충성 고객이 되게 많은 것 같아 라고 하셨고, 여기에서 저는 이 답변에 가장 큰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처음에 그렇게 대답을 하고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나왔던 이 회사의 기사를 보면서 최근 어떤 사업을 전개해 나가는지를 알고 있다를 마지막에 어필하면서 끝났죠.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이건 아마 PD나 콘텐츠 제작 직무 사람들이 많이 받을 법한 질문인데요. 핸드폰, 옷, 가방 중 하나를 선택해서 1분짜리 홍보 영상을 만든다고 했을 때 소구점은 무엇이고 어떻게 영상을 기획할 건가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근데 저는 이 질문이 그날 면접 중에 제일 어려웠거든요. 왜냐면 다른 것들은 사실 충분히 준비하고 갈 수 있는 질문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그때 줌 면접이었는데 그 지원자들이 긴장하고 떨리는 게 저한테까지 다 느껴지더라고요. 왜냐면 이거는 뭐 5분, 10분 이런 시간을 준 것도 아니고 그냥 딱 듣고 한 30초에서 1분 내로 바로 대답을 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저는 앞에 사람, 첫 번째 사람이 대답할 때 열심히 머리를 굴렸죠. 영상을 말로 설명을 하려면 최대한 대비감이 있는 연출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면 핸드폰, 옷, 가방 중에 가장 반전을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옷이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상품을 reversible 패딩으로 설정했습니다. 앞뒤 패턴이나 재질이 다른 패딩을 말하는 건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저는 reversible 패딩을 선택하겠습니다. 직장인의 경우 하나의 제품을 사더라도 합리적인 소비를 하기 원합니다. 따라서 앞뒤 패턴이 다른 점을 이 상품의 가장 큰 소구점으로 설정을 하고 마치 영화 예고편과 같이 출근할 때와 퇴근할 때의 다른 룩을 연출할 수 있음을 강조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도 대학교 홍보실 학생 기자로 활동하면서 전공 비교 영상을 기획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도 두 출연자의 배경지 색깔을 다르게 해서 시각적으로 확실한 대비를 연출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때 기존 전공 소개 영상 대비 조회수가 10배 이상이 상승하는 성과를 낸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업무 경험을 바탕으로 땡땡 홈쇼핑에 기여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순발력 있게 센스 있게 머리를 굴리면서 대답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가진 경험들 한 총 3, 4개를 다 내가 답변했나? 계속 점검을 했어요. 대답하면서. 앞에는 인턴 얘기를 했으니까 아, 그럼 이번에는 학생 기자로서 내가 어떤 성과를 냈는지 말해야겠다. 근데 이거랑 같이 접목을 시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비슷한 경험을 했던 저의 학생 기자 경험을 마지막에 넣어서 1타 쌍피로 제 경험까지 녹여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른 PD 말고 왜 홈쇼핑 PD를 지원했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저는 이 회사에 들어오고 나서도 진짜 많이 들은 질문이었거든요. 왜 방송국 PD도 있고 홈쇼핑 PD도 있고 뭐 예능 PD도 있는데 왜 하필 여기로 왔냐? 라는 질문에 정말 솔직하게는 저는 방송국에서 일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었고 특히 방송국 PD는 크게 생각이 없었어요. 차라리 기자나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지. 근데 어쨌든 대기업에 가고 싶은 저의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넣었는데 MD, 뭐 인사팀 맨날 탈락하다가 내가 했던 경험들이 거의 다 컨텐츠 제작으로 귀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컨텐츠, PD, 영상 이쪽으로 많이 넣었더니 합격을 바로 하게 된 케이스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너무 솔직하니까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저는 현장 경험을 통해 발견한 모바일 방송에서의 고객 설득 전략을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는 사업의 최전선에서 실행하고자 PD 직무에 지원했습니다. 대학교 영상기자로 근무하면서 단일 전공 소개 영상의 포맷을 바꿔서 기존 영상 대비 5배 많은 댓글을 기록했습니다.
단순히 댓글뿐만 아니라 실제로 수험생들의 합격 인증 댓글을 보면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실제로 상품을 판매하고 고객들의 후기 글을 보면 더 뿌듯할 것 같아서 홈쇼핑 PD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는 금융기업 인턴으로서 여행 상품을 효과적으로 나타내는 카피라이트를 작성을 해봤고, 땡땡 홈쇼핑 영상 공모전에서는 실제로 쇼호스트로 출연하면서 고객 설득을 다각도로 탐구했습니다. 이러한 업무 경험과 이를 가능케 한 저의 자질을 바탕으로 땡땡 홈쇼핑에 발전하는 PD가 되겠습니다. 라고 말했고요. 여기서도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현직자 인터뷰를 통해서 이 산업의 특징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제가 파악했을 때는 다른 live commerce 대비 홈쇼핑이라는 플랫폼, 이 사업은 가장 많은 연령대 그리고 가장 다양한 상품을 방송을 통해서 팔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가장 첫 번째에 넣었고요. 그 다음에는 내가 필살기로 생각하는 나머지 두 개, 두 번째, 세 번째 경험을 한 번 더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또 영상기자 얘기가 나오는데 그럼 중복이 되니까 그땐 조회수로 수치화를 했다면 이번에는 댓글 수가 5배 늘었다로 다른 수치화로 좀 더 지루하지 않게 대답을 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저의 경험이었던 이 금융회사 인턴으로서 상품을 기획하고 영상을 만든 경험이 있는데요. 이미 영상에 대한 저의 실력은 다른 답변에서 이미 검증이 됐으니까 영상 말고 카피라이트를 작성해봤다, 글도 쓸 수 있다라는 걸 어필해보자 라는 생각에 카피라이트 작성했다는 걸 한 줄 넣었고, 다른 홈쇼핑사 영상 공모전에서는 제가 쇼호스트로 출연도 해봤어요. 얘는 그냥 관심만 있는 애가 아니라 실제로 경험까지 해본 친구구나, 그리고 수상까지 했구나, 면접관들이 많이 느낄 수 있게 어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꼬리 질문도 들어왔어요. 그때 카피라이트 작성했다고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거나 칭찬받았던 게 있나요? 라고 했을 때 저는 이미 다 준비했던 꼬리 질문이라서 그대로 이렇게 답변했어요. 제가 프로젝트를 하면서 가장 잘했던 경험을 골똘히 생각해서 답변했고요. 술과 맛집을 좋아하는 2030 직장인을 대상으로 일본의 술을 맛볼 수 있는 여행 상품을 기획했습니다. 이때 여행의 주제인 술을 강조하기 위해 술과 유사한 사자성어 수십 개를 찾았고, 술로 시작해 술로 끝나는 여행 술미상관이라는 카피라이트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일본에 출장을 가서 이 카피라이트에 맞는 영상을 기획했습니다. 그 후 최종 발표 때 론리 플래닛이라는 글로벌 여행 전문 잡지 기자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대답을 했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면 첫 번째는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저도 알고 이 회사도 잘 알아야 돼요. 근데 제가 지원자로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알 수 있는 정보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더더욱 현직자 인터뷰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현직자 인터뷰는 제가 이 중요성을 많이 강조했었는데, 저는 실제로 링크드인으로 저희 학교, 대학교 동문을 검색해서 토스랑 구글 이렇게 직접 현직자 인터뷰를 해낸 적이 있거든요. 일면식도 없는 사람인데 이 회사 면접을 가겠습니다. 너무 간절한 상황인데 한번 도와줄 수 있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봤었고, 어떤 분은 직접 만나주시고 사옥 투어도 해줬고, 어떤 분은 줌으로 만나가지고 엄청 잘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현직자 인터뷰가 어려운 것 같지만 한번 해보려고 하면 할 수 있는 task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쨌든 이 회사를 잘 알아야 이 회사가 원하는 직무 인재상, 이 직무가 어떤 일을 주로 하는지 알고 있어야 내 경험에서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말할 수 있겠죠. 첫 번째 팁은 현직자 인터뷰고요. 두 번째는 수치화인데요. 면접은 첫인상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첫인상은 뭐예요? 내가 처음으로 말하는 문장이 나의 첫인상을 결정한다. 그러면 질문에 있어서 정확한 답변을 막 천천히 기승전결로 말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처음부터 결론을 먼저 첫 번째 문장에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나 두 번째 문장 안에 수치화로 이 경험을 뒷받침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이 갖고 계신 여러 가지 경험들 있잖아요. 네 개의 경험이 있다면 이 직무랑 가장 관련된 경험, 이게 만약에 다른 뭐 MD나 인사팀에 가게 되면은 그쪽 면접을 볼 때는 이 뜬금없이 네 번째 경험이 가장 큰 필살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PD, 내가 지원하는 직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경험 네 가지 중에 중요도를 이렇게 매겨서 웬만하면 가장 첫 번째 답변으로 이 첫 번째 중요한 경험 말하는 게 좋고요. 다른 질문을 받을 때 적어도 4개 중에 3개는 꼭 말하고 나오겠다. 나의 모든 걸 여기다가 분출하고 오겠다라는 생각으로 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나의 경험 중에 제일 중요한 이 A라는 아이를 선발대로 보내서 얘는 좀 뽑고 싶은 지원자인데? 라는 생각을 하게끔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제가 이번에 답변한 내용들은 잘 노션에 정리해서 더보기란이나 댓글 링크에 걸어둘게요. 보면서 면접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링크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곧 구독자 5,000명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이벤트를 할까 고민 중인데 혹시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1,000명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제 포트폴리오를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그게 기간이 지나고 나서도 제 DM으로 많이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공유를 같이 다시 해볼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공지사항이 있는데 제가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어요. 들어오시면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요즘엔 어떤 책을 읽는지 좀 최대한 수시로 공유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 일상이 궁금하시면 저희 인스타그램도 놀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하반기 프로젝트로 한 달에 한 번씩 제 지인들이나 구독자님들한테 작은 편지나 좋은 글감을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요즘에 어떤 응원을 해드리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마 한 달에 한 번씩 편지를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편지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제가 취업이 잘 안 될 때, 너무너무 힘들 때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 합격을 한 사람들을 보면서 제가 진짜 많이 지치곤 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모티베이션이라는 어플 안에 이 명언이 있었는데 항상 그걸 캡처해서 배경화면으로 해두고 했어요. 바로 다른 사람의 1000일과 나의 1일을 비교하지 마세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그만큼 이유가 있을 거고 그 사람들처럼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싶으면 똑같이 연습을 하고 수련을 하면 된다를 느끼게 해준 명언이었어가지고 공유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